자.
형, 뭐 하세요?
아, 오피니 왔어? 아, 지금 이제 출고할 차량 고객님 드릴 용품들 좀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는?
아, 또 많기도 하고, 이번 또 큰 차 출고한 만큼 또 가득한 서비스로 또 보답드린 게 저 안팀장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용품을 지금 다 못 실을 것 같아서 일단은 조금 비는 부분들은 이따가 촬영 마무리하고 3열 시트에다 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출고할 차량 벤츠 22년식 GLS 400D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오늘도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차량을 출고했습니다. 자, 보이시는 이 차량 22년식 벤츠 GLS 400D 차량이고요. 아시다시피 7인승입니다. 대형 플래그십 SUV를 떠오르면 정말 많은 차량들이 생각납니다. 대표적인 게 뭐가 있다?
X7.
그렇죠. X7, 랜드로버인 보그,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런 게 좀 대표적으로 좀 생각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벤츠 끝판왕 GLS.
S클래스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대형 SUV인 GLS 400D도 존재합니다. 다만 GLS 580은 현재 22년식 가격도 안 나왔고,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진행하신 고객님도 GLS 580에서 400D로 변경해서 이렇게 출고를 좀 도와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출고한 색상은 보시면 화이트, 그리고 시트는 블랙 시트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깔끔하죠? 실내는 이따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고 우선 외관적인 디자인 부분을 설명해 드릴 건데, 21년식하고 22년식에 대한 외관적인 변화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GLS 같은 경우에는 큼직한 이 가로 그릴이 이 차량에 대한 아이덴티티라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통 이 가로 그릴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세로 그릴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세로 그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 안 팀장이 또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고객님은 순정 그대로 상태가 너무 좋고 굳이 나는 필요가 없다 라고 해서 기타적인 용품들을 더 아까 많이 챙겨드렸던 거고요. GLS 같은 경우에는 SUV에서 S클래스에 속하기 때문에 옵션 자체가 되게 풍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서 밤길에도 되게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고, 그리고 외관 자체에 AMG 라인 패키지가 들어가서 하단 범퍼에도 이렇게 좀 샤프한 라인들이 인상적이고, 여기에 크롬들도 각종 너무나도 잘 사용한 덕분에 고급지고 또 웅장한 느낌까지 같이 함께 받아볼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우선 덩치감으로 보면 제가 봤을 때 X7보다 더 커 보여요. 지금 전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고, 뭐 휠베이스야 당연히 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요 전고 몇일 것 같아요?
지금 한 80 정도?
제 전고가 173, 얘 같은 경우에는 180이 넘어갑니다. 결론은 성인 남성의 키를 웬만해서 뛰어넘는 높은 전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실내 안에 그 헤드룸에 대한 공간을 엄청나게 잘 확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사이드 스텝. 근데 요새 GLS 출고하시는 분들이 요 작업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발 놓는 위치가 되게 좁다 해서 전동식 사이드 스텝으로 또 바꾸는 경우도 있고, 차체가 워낙 커가지고 이 사이드 미러를 또 광각 미러로 바꾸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또 그런 업체들 제가 또 잘 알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또 별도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 사양은 보시면 이렇게 안전을 위해 소프트 클로징까지, 부드럽죠? 이런 것도 들어갔고, 전통적인 SUV의 틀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듬직하면서도 안전한 느낌까지 받아볼 수 있는 게 보너스입니다. 자, 그리고 휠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아, 정말 이거 OPD가 봐도 아쉬울 정도면 이거 얼마나 아쉬운 거야.
1억 4천만 원에 대한 금액을 주고 이 휠이 들어온다? 약간 속이 타들어가는 느낌도 들 수 있지만 22년식 GLE 같은 경우에는 연식 변경되면서 이 마차휠로 다 변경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더 비싼 GLS는 안 바꿔줬습니다. 아하, 조금 아이러니하지만 그래도 이 휠 자체는 되게 고강도 좋은 휠이라고 하고, 다만 아쉬운 점도 하나 있어요. 캘리퍼가 너무 아쉬워. 솔직히 캘리퍼가 그냥 보이지도 않아.
아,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더 살려주면 좀 더 많은 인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뭐 그래도 지금 GLS400d 여러분들 다 상황 아실 겁니다. 기본 대기 7개월에서 8개월까지는 기본적으로 기다려야 돼요. 하지만 안 팀장은 3월이나 4월 중에 출고 가능한 차량들 많이 확보해놨으니까 이 차량처럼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 후면부는 짐이 되게 많이 실릴 것 같아.
7인승이라서 또 3열 또 저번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OPD가 정확하게 설명해 주셔요. 지금 아무래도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3열 시트까지가 존재한다는 거죠. 다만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가능해요. 그래서 폴딩을 통해서 이 트렁크 공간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고, 혹은 누군가 또 다용도로 많이 태웠을 때 이 넓은 좌석 때문에 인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결론은 뭐다? 공간이 넓고 패밀리카로 정말 많이 사용한다. 요게 팩트고요. 요거는 뭐냐면 뭘까?
그게 뭐예요?
S클래스에서도 들어가는 그 태블릿 PC 있죠. 요게 이렇게 용품으로 따로 나와요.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흰색으로. 요거를 나중에 2열 시트에서 그 armrest 사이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원래 차량 작업할 때 트렁크 lid들 작업 많이 하잖아요.
그죠?
PPF, 그쵸? 요거는 그냥 크롬으로 발라놔서 뭐 기스도 나지 않을 걱정. 아주 세심한 배려 좋고요. 자, 머플러는 지금 듀얼로 들어가 있네요. 듀얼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인다. 이 큰 덩치가 이런 부분도 없었으면 굉장히 둔탁해 보일 수도 있었지만 크롬과 함께 듀얼 머플러도 장착해놔서 아무래도 더 보기가 좋은 것 같고, 이번에 실내로 들어가서 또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실내로 들어왔는데 실내로 들어오면서 전고가 상당히 높다는 걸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자, GLS 400D의 특징은 뭐다? 우드 트림이다. 진짜 real wood. 플라스틱 아니고 리얼 우드 같아요, 진짜. 이 우드와 핸들에도 우드가 들어갑니다. 한번 자세히 한번 보이실는지 모르겠지만 핸들에도 이렇게 뭔가 포르쉐 카이엔 쿠페도 여기 카본 트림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GLS도 여기 원목을 구성해 두었고 진짜 고급차 타는 느낌 진짜 들어요, 진짜. 자, 그리고 GLS의 특징은 뭐냐? 또 여기 널찍한 와이드 콕핏 일체화돼 있죠. 터치도 물론 다 가능하고 계기판과 여기 디스플레이 모두 다 연결돼 있어서 뭔가 일체적으로 더 넓어 보이는 시야.
그 외에도 여기 최신 MBUX, 여기 또 손목을 받침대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공조기들도 오목조목 진짜 필요한 곳에 손 닿을 수 있도록 진짜 간편화되어 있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뒷좌석 갈 건데 아주 충격적인 소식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뒷좌석 가시죠. 자, 이번엔 뒷좌석 왔는데 아주 충격적입니다. 대충 감이 오시죠, 오피디님?
아, 근데 일단은 너무 넓은데요, 공간이?
오케이, 일단 충격적인 소식 전에 일단 좋은 소식부터, 아니 좋은 느낌부터 말씀드릴게요. 차에 대한 포지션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갔다 해요. 그래서 이 착좌감에 대한 신경도 굉장히 많이 썼고, 그로 인해 7인승까지 확장을 시키면서 자유자재로 이 공간에 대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GLS에 들어갔는데, 아쉽다. 요거
어? 아까 태블릿 있었잖아요.
그 태블릿은 말이죠, 여기 armrest를 내렸을 때 S클래스처럼 뒤에다 이제 고정을 시켜주는 태블릿이고, 아까 그 태블릿 저쪽 요만했잖아요. <laughs> 근데 진짜 이만했던 2열 좌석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빠졌습니다. 네, 반도체 이슈로 계속해서 빠질 거라 하고요. 22년식에서 삭제된 내용이 이 뒷좌석 모니터, 그리고 무선 충전 앞좌석에, 그리고 어반가드 옵션 빠지고요. 마지막으로 놀라지 마세요, 에어 밸런스 패키지가 빠집니다. 이게 뭔지 알아요?
아니, 처음 들어봤습니다.
저도 처음 들어봐서 뭐 굳이 그렇게 필요한 옵션은 아닌 것 같아요. 대신해서 22년식으로 바뀌면서 추가되는 옵션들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어반가드가 빠지면서 어반가드 플러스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공기청정 패키지가 함께 들어가고, 마지막으로는 어쿠스틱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요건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쿠스틱 패키지는 밖에 있는 소음에 대한 부분을 차단을 시켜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 자체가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이 음악도 그냥 제대로 듣고, 누군가 통화를 할 때도 바람 소리에 지지 마라, 이 차 안에서 그 고요한 소리를 느끼라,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소음 차단기예요. 굉장히 말을 어렵겠죠? <laughs> 좀 멋있어 보이려고 했는데 별로 멋이 없었고, 자, 그리고 이 GLS의 장점, 이 썬루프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광활하다 진짜. 조금만 더 보태면 진짜 1인용 침대 정도, 진짜 길이만 봤을 때 약간 요 중간이 가로막는 느낌이 약간은 아쉽지만, 그래도 앞칸 뒷칸 굉장히 넓습니다. 이로 인해서 뭐가 많이 발생한다? 썬팅비가 2배로 든다. 모든 분들에게 고급 썬팅, 유리막, 생활보호 PPF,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아까 보여드린 용품들 있죠? 아주 좋은 제품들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GLS400D 찾으시는 분들은 꼭 안팀장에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열은 제가 개인적으로 앉아보고 싶은데 되게 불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제 키 정도는 충분하겠지만 173 이상 되는 분들께서는 뒷좌석에 대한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해 놨고, 폴딩을 통해서도 이 공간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그 정도 장점만을 알고 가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1년식에서 22년식으로 완전하게 바뀐, 아니 가격만 조금 올라간 GLS 400D를 좀 만나봤습니다. 올라간 금액 대비 빠진 옵션이 워낙 좀 크다라고 느껴질 수 있었던 이 GLS 400D는 그래도 현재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대기 기간만 7개월에서 8개월이 걸리는 만큼 빠른 문의 주셔야 여러분들도 이 차량처럼 빠른 출고 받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3월에서 4월 달까지 제가 미리 확보해둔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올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화이트부터 블랙, 그레이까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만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확보 도와드릴 수 있고요. 리스야놀자 안팀장은 여러분들과 함께 쉽고 재밌는 리스와 장기 렌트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문의는 여기 말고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스와 장기 렌트는 어디서 하면 된다? 다 같이 해볼까요?
리스야 놀자에서.
리스야 놀자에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